현재 나이는 63살이고 국민학교 때 좀 힘 좀 썼어요.
아, 60세. 탐색전. 상대방한테 거리 내줬다가
우리가 찾아 나선 이곳 청주. 아직 전설을 쓰고 있는 고수가 있다는 제보를 받았다. 오늘 우리는 그 끝나지 않은 이야기의 주인공을 만나러 간다.
네, 전설의 주먹을 찾아라. 여기 어디죠?
청주에 왔습니다. 청주.
그래서 여기 오늘 참가하시는 참가자님께서 아이 그냥 뭐 간단하게 그냥 뭐 포장마차에서 소주나 한잔 하면서 얘기하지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네, 저희가 포장마차를 찾아가서 검색을 해서 왔어요.
아, 너무 구수하시네요. 네.
이번 참가자 아까 인사를 잠깐 나눴는데
아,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마. 기대가 됩니다.
이번 편은 전 논란이 되지 않을까. 일단 근데 만나보시면 포스가 장난 아니십니다.
그렇죠.
자, 오늘 참가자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가운데로 오십시오. 뭐 패션이 굉장히. <laughs>
일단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여기 청주 살고 있는 김교석이고요. 현재 나이는 63살이고 시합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뛰었어요.
아, 60세.
근데 저는 여기 이분처럼 큰 선수는 아니고 생활체육 챔피언. 그러니까 제가 40대 때부터 지금 나이까지 생활체육 권투는 한 번도 져본 적 없어요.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으시다고요?
18년 동안.
몇 번 나가셨는데?
50번 정도? 정확한 건 몰라요.
와.
요렇게 다리를 찢었다 찢었어. 중년의 나이에 요런 과격 10대 상대도 속수무책.
뭐 전국에 안 가본 데는 없고요.
네.
전국의 복싱 관장님들이 저 모르는 사람 없으면 그 사람은 시합 안 뛰는 관장님일게 아마.
몇 년생이신 거죠?
63년생. 1970년에 국민학교 1학년 대학 갔으면 82학번.
82학번?
82학번.
저희 아버님 세대.
내가 83년생이야.
83년생.
20살 차이.
83년생 내가 군대 갈 나이구나. 83년생이면.
지금도 그러면 운동을 계속 하시겠네요?
그러면 며칠 전에 시합 뛴 거 내가 보내줬는데.
저희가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일을 하시나요? 일은 안 하세요?
그러면 일하죠.
일을 하세요?
택시 운전.
아. 자, 저희는 이제 취지가 전설의 주먹을 찾아라예요. 혹시 전설의 주먹이 맞습니까?
국민학교 때 좀 힘 좀 썼어요. 그러니까 제가 국민학교 때라고 하면 벌써 50년 얘기하는 거야.
50년 전.
국민학교 때는 우리.
야, 그럼 우리 아버지 오늘 들어가셔서 저희랑 같이 또 약주 한잔 하시면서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옛날 썰 좀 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가보시죠.
청주의 도로 위 수많은 인생을 싣고 달리는 한 남자가 있다. 하지만 핸들을 잡은 그의 손이 단단한 굳은 살을 숨기고 있는지는 아무도 몰랐을 것이다. 오늘 우리 동네에 숨어있던 진짜 고수의 이야기가 공개된다. 나 권아솔 20년 동안 달려왔다.
하지만 난 오늘 또 달려야 할 이유가 있다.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린다. 내가 이렇게 달리는 이유는 바로!
아, 여기도 맨날 줄 서 있어. 합리적인 가격, 최상의 퀄리티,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상록기관으로 오세요!
아버지, 그러면 저 옛날 얘기도 좀 들려봐 주세요. 진짜 전설의 주먹이시니까.
야, 내가 권아솔 씨 앞에서 그런 얘기할 군번이 아닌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솔직히 난 킥복싱 무에타이를 프로를 많이 안 뛰었어. 코칭 게 더 많은데 뭐.
아, 근데 이기고 지고가 사실 중요하지 않죠. 그 나이에 링이나 케이지에 올라갈 수 있다는 그 자체가 대단하신 건데.
그럼.
영광입니다.
아, 영광 할 사람이 해야지.
아, 이제 영광입니다, 진짜로.
나는 이 시합을 뛰게 하는 자체가 영광이야. 그래갖고 나는 가끔 사람들이 그래. 언제까지 뛸 수 있냐. 그래서 나는 주최 측에서 나 안 봐줄 때까지.
그럼 아버지, 저 어렸을 때 얘기도 좀 해주세요.
어렸을 때는 공부를 너무 못해갖고 친구들하고 뭐 치고받고 이거는 매일 다반사고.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시대는 뭐 학교 반장, 학교장 이런 게 있었잖아.
네.
우리 때는 그런 게 없었어. 우리보다 동급생인데 나이 많은 애들이 너무 많았어. 보통 한 살, 두 살 많은 거 기본이고 많을 때는 막 3살, 4살 많은 애들이 있어. 그러니까 같은 반인데 아저씨 같은 애들이 너무 많았어. 그 애들이 지금 시대에 가면은 뭐 반장, 학교장 하겠지, 보나마나. 그때 5학년 때, 그러니까 75년도인가?
75년도.
75년도.
야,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이야.
우리 한 반에 80명이 다 넘었거든. 이게 어른하고 애들하고 겨우 2살 차이지만 어른하고 애하고 싸우니까는 난리가 난 거지, 난리가. 난리 났는데 나보다 2살 많은 아저씨 같은 애가 뒤를 밀리면서 연필 여기 이어진데 근데 이게 있어야 되는데 없더라고.
아, 연필을 왜 찌르는 겁니까?
2살 어린애한테 밀리니까 찍더라고.
왜 싸우신 거예요?
그건 기억 안 나는데. 그건 기억 안 나.
너무 오래돼서?
그건 기억 안 나.
저희 아버지랑 연배가 비슷하시잖아요. 시대가 뭐 싸운다고 경찰에 잡아가고 그런 시대는 아니셨더라고요. 지역끼리도 싸우기도 하고 막 그런 일들이 허다했다고 하시는데 무지하게 많아졌어요?
무지개 많았지. 내가 고향이 서울 관악구 봉천일동. 거기서는 뭐 이게 타 지역에서 오잖아. 거기 가까운 데가 상도동이거든. 상에서 봉천동의 새끼들 뭐 이거 오면 거기서 1대1로 맞짱 하나 까는 거야. 이쪽에 하나 오고 이쪽에 하나 오고 누가 나올 거야 이런 거 있잖아. 영화 마냥. 옛날에 다 그랬어.
야인시대처럼.
그래갖고 치면은 이제 후퇴하는 거고.
그러면 나는 어렸을 때 좀 싸움 좀 했기 때문에 친구들이 한 살, 두 살 많은 형들이 타동에서 오면은 야, 네가 나가 임마. 내가 나가지 뭐. 내가 나가서 했으면은 다 철수하고 또 우리가 또 원정 경기도 나가고 야, 어디 신림동 어디 한번 가볼까 뭐 이러면 형들이 나보다 뭐 3살, 4살 많은 형들이 야, 교수가 너 가야지 새끼야 그러면 또 앞에서 가고 뭐 너 나와 임마 우리 임마 여기 봉천일동 교석이야 하고 그러고 싸우고 이렇게 하고 얻어 먹으면 또 형들이 또 소주 한 잔. 그때 소주가 25도니까 한 반병 먹어도 취하거든. 그러니까 싸움은 이겨도 얻어맞고 져도 얻어맞는 거야.
그쵸. 그러면 좀 영화 같은 뭐 굴다리에서 싸운다던가 특이한 싸움 없었습니까?
그냥 재미난 싸움이 있지.
네.
그냥 뭐 한 10대 초반 때 봉천일동 봉신시장에서 술 먹고 친구들하고 패싸움하다가 어디서 맞은지 모르는데 내 귀가 여기 떨어져 나갔더라고.
어?
귀가 여기 지금도 보면 이렇게 바늘자국이 있을 거야.
아, 살점 이렇게 떨어져 나간 거예요?
지금도 보면 바늘자국이 있는데,
네. 뭘로 맞으신 거예요, 그럼?
그 기억도 안 나지. 기억이 안 나죠. 얼마야? 왜냐면 패싸움이니까 몰라.
그냥 10명이 싸우니까 이거 진짜.
10대 10인가 별로 기억 안 나는데 싸우다 보니까 뭐 돌멩이로 찍는 거는 뭐 일도 아니고 농기구가 많잖아. 삽자라고 이 패싸움 얘들 오면은 난 무섭잖아. 그럼 뭘 들어야 되잖아. 힘이 나. 내가 격투선수도 아니잖아. 태권도선수도 아니고. 뭐 이렇게 치면은 이 뚜껑이 들었다가 내려가, 들어갔다가 내려갔다. 귓볼이 하나가 피가 이거 한 10배 이상 피가 흘렀을 거야 아마. 그래서 친구가 싸우다 말고 니아까를 태우고 날 그냥 좀 시내 병원으로 이렇게 니아까로 태우고 간 적이 있는데 니아까 전체가 피범벅이 됐지. 이건 지금 시대 사람들은 너무 정정당당하고 깨끗한 거지.
지금 시대 싸우면 안 싸우죠.
지금 싸움하면 큰일 나지만은.
그럼 어렸을 때 선생님이 아, 내가 좀 싸움 좀 한다라고 느꼈을 때는 언제예요?
24살 때인지 모르겠는데 우리 20살 때는 방범대원이라는 게 있어. 방범대원. 아, 모를 거야 아마. 경찰 밑에서 그냥 도와주는 사람들 도우미. 그게 방범대원들 복장이 약간 달랐거든. 옛날에 호포집인지 술 먹다가 이 싸움이 벌어졌는데 내가 다 이긴 것 같아. 이 친구 둘하고 이쪽 세 명하고 다 이겼는데 어떻게 경찰에 신고가 됐어. 근데 방범대원들이 왔더라고. 네가 싸웠냐 하더라고. 내가 싸웠어 그랬더니 또 경찰이 또 왔더라고. 그래서 저 새끼 잡으라고 하더라고. 그 뭐 동네 형이고 뭐 그냥 다 때렸지 그냥. 근데 방범대원도 때리고 방범대원도 형들. 그 나는 평생 징역에서 살 줄 알았어. 평생. 그 나이 때 내가 한 2, 3일 만에 나왔어. 2, 3일 만에.
유치장 갔다 그냥 나오셨구나.
유치장에서만. 아유, 그런 적이 벌써 몇 년 전 기억도 안 난다 벌써.
그러면은 방범대원 형들을 때리고 나서 아, 내가 싸움을 잘하는구나 라고 하신 거예요?
싸움 한 거는 국민학교 때부터 한 거고 내가 맞는 건 겁 없어갖고 챔피언이나 누구나도 관심 없다니까. 뭐 지는 건 이만큼도 안 두려우니까. 다 내가 얼마만큼 최선을 다해서 싸웠냐 이걸 보여주는 것 뿐이지 지는 거는 내가 뭐 상금 500만 눈이 먼 사람도 아니고 탈도 안 되겠지만은 약간 특이해 내가.
그러니까 뭘 해도 거의 대회 나갈 정도까지는 하시네요. 뭘 하나를 시작하시면. 그러니까 뭐 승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정신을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아버지한테 이게 이런 정신을 우리가 진짜 배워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대단하십니다.
63의 이 남자는 그 누구도 이길 수 없었던 시간이라는 거대한 벽과 싸운다. 과연 열정은 세월의 무게를 이겨낼 수 있을까? 오늘 우리는 한 남자의 전설 일부분을 목격하고 있다.
대부님, 저는 언제쯤 나갈 수 있습니까?
판호가 생각보다 많이 다쳤다 아이가. 전주 12주란다. 와 그리 많이 팼노니?
아, 양아치 새끼야 쪽팔린 줄 알아야지. 아니, 건달 새끼야 몇 대마다 고소를 해. 아, 새끼가. 대부님, 이거 어디 치킨입니까? 와, 또 맛있네.
행배야, 이거 식맛치킨 아이가. 어이? 식어도 맛있는 식맛치킨 한 잡사 벌써 예.
검증의 시간입니다. Ready! Ready! Fight! 아, 잽으로 탐색전 바디. 아, 네, 양훅으로 바디를 노려보셨습니다. 멀리서 계속 바디를 노립니다. 네, 양훅. 다시 들어가서 상대방과의 거리를 맞추고 있는 김규택 참가자입니다. 아, 위아래. 아, 라이트 오버훅! 훅까지. 아, 굉장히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한 번씩 상대방한테 거리 내줬다가 다시 몰아붙이는. 다시 왼손 훅으로. 그렇지, 브레이크. 다시 바로 파이트! 아, 양훅. 몇 분 남았습니까? 1분 40초 지났습니다. 아, 네, 1분 20초 남았습니다. 멀리서 오버훅. 아, 바디로 한 번 갔다가 얼굴로 한 번 갔다가 상대방, 오케이. 오른손, 왼손. 상대방에게 상대방 교란을 시키면서 다시 원투 훅. 잽, 잽. Nice body. 조금씩 공격을 시작하는 한호수 선수. 네, 붙으면서 클린치. 다시 브레이크 가지고 바로 파이트! 다시 라이트 바디. 아, 네, 왼손 크게 맞았습니다. 머리를 크게 흔들면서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왼손 바디로. 왼손 바디.
마지막 5초! 그만! 고생하셨습니다. 체력이 엄청 좋으세요.
안 힘드세요?
자, 2차전 권아솔 선수 나와. <laughs>
야, 진짜 체력 좋으시고, 아, 리스펙. 야, 너 멍들었어. 아, 진짜 아까 빵 맞았어요.
아, 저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뭐 체력도 체력이지만 타이밍을 읽는 능력과 때리다가 바로 붙어버리잖아요. 그 기술들을, 스킬들을 몇 개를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대단하시다.
셋업을 일부러 하신 거죠? 아래를 계속 주신 게.
네네.
주다가 왼손 레프트를 주먹을 많이 안 내고 방어 위주로 했잖아요. 그러면 때리기가 좀 힘들잖아요. 근데도.
근데 왜 그러냐면 하석주가 한 대 맞았던 이유는 아버님이 또 대단하신 게 스위치를 하시더라고요. 왼발로 섰다가 오른발로 섰다가 바꿔서 바로 날리신 거예요. 여기에 맞은 거거든요, 얘가. 그러니까 얘가 거기 놀란 거예요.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 거리를 막 갖고 노시고 기술이 진짜 장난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도전을 망설이게 됐을까요? 63세 그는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진짜 실패는 다시 일어서지 않는 것임을 증명했습니다. 당신은 오늘 어떤 도전을 시작하시겠습니까?
아, 내려치기! 18년생 레드코너 바딘터 얼굴.
1분 경과, 1분 경과.